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필기 핵심 요약 비 공오팔 목표값 찾기 시나리오. 목표값 찾기, 결과를 알지만 입력값을 모를 경우 사용하며 변하는 데이터는 하나만 지정할 수 있다. 찾는 값은 데이터의 셀 주소를 이용할 수 없다. 여러 개의 변수를 조정하여 특정한 목표값을 찾을 때는 의 찾기를 이용한다. 수식, 셀, 참조하는 수식이 입력된 셀을 지정한다. 찾는 값, 찾으려는 목표값으로 사용자가 직접 입력해야 한다. 값을 바꿀 셀, 구하려는 셀의 주소로 수식 셀에서 참조하고 있어야 한다. 시나리오의 개념, 입력된 자료들에 대한 가상의 상황을 만들어서 그 결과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기능이다. 실행, 데이터, 데이터 도구, 가상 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시나리오 보고서의 종류는 시나리오 요약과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이 있다. 여러 시나리오를 비교하기 위해 시나리오를 피벗 테이블로 요약할 수 있다. 하나의 시나리오에 최대 서른두 개까지 변경 셀을 지정할 수 있다. 시나리오 병합으로 다른 통합 문서 다른 워크시트에 저장된 시나리오를 가져올 수 있다. 입력 값을 모르는 경우 시나리오를 사용할 수 없다. 결과 셀을 지정하지 않을 경우 미완성 시나리오 보고서가 작성된다. 변경 셀과 결과 셀의 이름을 지정한 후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작성하면 결과의 셀 주소 대신 지정한 이름이 표시된다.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시나리오를 삭제하더라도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해당 시나리오는 삭제되지 않는다. 결과 셀은 수식이 입력되어 있는 셀이고 변경 셀은 결과 셀의 값을 예측할 수 있는 숫자 값이 입력되어 있는 셀이다. 시나리오 관리자, 대화 상자, 표시, 선택한 시나리오에 대해 결과를 표시한다. 닫기, 시나리오 관리자, 대화 상자를 닫는다. 편집, 선택한 시나리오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시나리오 이름과 대상 셀의 범위를 수정할 수 있다. 병합, 다른 시트에 있는 시나리오를 불러와서 추가할 때 사용하는 것이다. 요약, 선택한 시나리오의 요약 보고서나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것이다. 삭제, 선택한 시나리오를 제할할 때 사용하며 한번 삭제한 시나리오는 실행 취소 단추를 이용해 복구할 수 없다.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시나리오를 삭제하면 시나리오 관리자의 시나리오만 삭제되며 이미 작성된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아래 그림과 같이 목표값 찾기를 지정했을 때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만기 시 수령액이 이백만 원이 되려면 월 납입금은 얼마가 되어야 하는가? 이. 만기 시 수령액이 이백만 원이 되려면 적금 이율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가? 삼. 불입금이 이백만 원이 되려면 잘못된 계산식 만기 시 수령액은 얼마가 되어야 하는가? 사. 월 납입금이 이백만 원이 되려면 만기 시 수령액은 얼마가 되어야 하는가? 다음 중 목표값 찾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목표값 찾기는 수식이 사용된 셀에서 수식으로 구하려는 결과 값은 알고 있으나 그 결과 값을 얻기 위해 필요한 수식 입력 값을 모르는 경우에 사용하는 기능이다. 이. 여러 개의 변수를 조정하여 특정한 목표 값을 찾을 때는 해 찾기를 이용한다. 삼. 변경할 입력값의 제한 조건을 지정하여 가장 효과적인 입력값을 구할 수 있다. 사. 목표값 찾기에서 결과값으로 사용되는 셀은 반드시 다른 셀을 참조하는 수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한다. 다음 중 아래 그림과 같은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호황과 불황 두 개의 시나리오로 작성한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는 새 워크시트에 표시된다. 이. 원본 데이터에 냉장고 판매, 세탁기 판매, 예상 판매 금액으로 이름을 정의한 셀이 있다. 삼. 원본 데이터에서 변경 셀의 현재 값을 수정하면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된다. 사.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 내의 모든 내용은 수정 가능하며 자동으로 설정된 윤곽도 지울 수 있다. 다음 중 시나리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만들 때에는 결과 셀을 반드시 지정해야 하지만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들 때에는 결과 셀을 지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 여러 시나리오를 비교하여 하나의 테이블로 요약하는 보고서를 만들 수 있다. 삼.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생성하기 전에 변경 셀과 결과 셀의 이름을 정의하면 셀 참조, 주소 대신 정의된 이름이 보고서에 표시된다. 사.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는 자동으로 다시 갱신되지 않으므로 변경된 값을 요약 보고서에 표시하려면 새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야 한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